채플을 시작하기 전에 초성 퀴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비읍과 시읒입니다. 자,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다양한 얘기가 여러분들이 생각이 나겠죠? 자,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말고 목사님이 생각하는 그 정답은 어떤 초성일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추측해 보세요. 어떤 걸 것 같아요? 네. 자, 정답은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보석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생각한 초성의 답이 거의 대부분 이 안에 다 적혀 있어요. 버스, 빙수, 부산, 봉사, 비서, 발산, 그 다음 발사, 부산, 이렇게 다양하게 막 있죠. 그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정답과 목사님이 생각한 답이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저도 여러분의 나이대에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누구를 만나는 것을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역사적인 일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네. 지금 어떤 비읍시옷을 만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죠? 네, 목사님도 이 보석 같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이 삼육학교에서 만났어요. 그리고 말하는 태도와 이 모양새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혜택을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플의 제목은 뭐예요? 이 말본새. 네. 말하는 태도나 모양새를 가리키는 순우리말인 말본새예요. 말에는 그 사람의 생각이 녹아 있다고 하죠. 평소 가진 생각이 이 말투로 그리고 비언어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만나는 성경을 사랑합니다 말씀을 함께 볼게요. 네, 성경을 사랑합니다 말씀 잠언 18장 20절부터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사람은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자, 죽고 사는 것, 생사가 어디에 달렸다고 해요? 네, 혀의 힘. 맞아요. 맞아요. 혀의 힘에 달렸습니다. 조선시대의 사람들은 혀의 길이를 세치라고 했어요. 세치는 어느 정도 길이가 될까요? 네, 척이란 단어가 있어요. 척. 그죠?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그 길이를 대는 단위라고 하는데 주로 30.3cm라고 합니다.
근데 치는 이 촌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해석될 때 여러 개가 있을 때 치라고 표현하는데요. 척은 척의 10분의 1이 바로 이 치, 촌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3.303cm 정도 되죠. 예, 곱하기 3을 하면 얼마예요? 네, 9.9cm. 보통 여러분들의 이 가운데의 손가락 이 길이보다 조금 더 큰 길이 정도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혀에는 힘이 있어요. 그렇죠? 어떤 힘을 가졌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다음 화면을 볼게요. 방금 우리 친구들이 초성 퀴즈를 했었는데요. 네, 비읍시옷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의 혀는 이 단어가 나올 때 우리들은 이 단어를 딱 들으면서 어떤 반응을 하게 되죠? 기분 나쁘게 쓰일 때는 여러분들이 움찔하게 되는 거가 있죠. 자, 우리는 혀를 통해서 소통하고 나눕니다. 좋은 마음도 나누지만 나쁜 마음도 물론 나누게 되는 거죠. 자, 저는 욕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여기 기록되어 있죠? 모든 사람을 움찔하게 하는 단어. 어때요? 어떤 친구는 욕을 잘 할 거예요. 욕을 하면 어떻게 돼요? 욕을 하고 나면 스트레스가 딱 풀리는 것 같나요? 네. 그런데 욕을 들은 친구들은 어떤가요? 네, 움찔하고 기분이 나쁘죠. 그죠? 네, 우리 친구들을 입술에서 욕이 튀어나왔을 때 우리 친구들의 뇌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다음 영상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유, 청춘, 이기다, 퇴화하다, 잔인한, 우울, 같다, 집, 집 가다, 항만, 주변, 걸다.
We got the message.
I heard it on the airwaves. The politicians and the DJs, the broadcast were spinning station to station, station, like an infection across the nation. Now you know you can't stop it when they start to play. You gotta get out the way. The politics of dancing, the politics of ooh, feeling good, the politics of moving. Oh, is this message understood? The politics of dancing, the politics of ooh, feeling good, the politics of moving. Oh, is this message understood?
Welcome to a place where me and you could search but never find the truth. And while the money speaks for the kings and queens, we bite our tongues until they bleed. They take our voices away.
욕을 들으면 우리 감정의 뇌가 어떻게 된다고 하죠? 네, 움찔하게 되어서 상처를 받는데요. 그리고 이성의 뇌도 어떻게 해요? 멈춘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다른 단뇌보다 4배나 더 강하게 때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도 방금 전에 영상에서 딱 그 자막으로 있는 것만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 앞에 있는 것들은 다 어떻게 해요? 기억이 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욕은 부정적인데요. 여러분이 욕이 어떤 주파수를 내는지 알려주도록 할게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를 가청 주파수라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20Hz부터 2만Hz까지의, 22,000Hz까지의 범위입니다. 우선 여러분이 어디까지 들을 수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듣다가 기분이 이상해질 수 있으니까 우선 5000Hz까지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심장이나 아니면 청력에 좀 무리가 있는 친구들은 귀를 막아도 괜찮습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네, 여러분 지금 그 0Hz부터 시작해가지고 5000 지금 102Hz까지네요. 어떠세요, 기분이? 네, 기분이 좀 이상하고 좀 듣기 힘들죠? 그러면은 주파수 대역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느 대역을 가장 듣기 괜찮았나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 그래 괜찮아 이렇게 하고 낮은 대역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음성은 여기 1000Hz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욕은 우리가 평상시 말하는 1000Hz를 넘어서 3000에서 6000Hz 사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 소리를 표현할 수 있냐면 뭐 유리창을 이렇게 긁는다거나 칠판에 이렇게 분필로 삑 소리 나는 거 있죠? 그렇게 나는 그 소리를 욕의 그 소리라고 하는데 한번 3000Hz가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세요? 막 이렇게 쭈뼛쭈뼛 서는 느낌이 좀 나죠? 기분이 이상하고 좀 듣기 힘듭니다. 이런 소리가 바로 요게 지금 가장 낮은 3000이잖아요. 이게 5000Hz로 막 올라가가지고 또 들린다고 한다면 얼마나 듣기 힘들까요? 그쵸? 자, 소리의 크기를 데시벨 단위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큰 소리도 사람을 겁먹게도 하지만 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주파수 대역인 요게 주파수의 일반 주파수보다 어떻게 해요? 더 높아요. 혀의 힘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전자파가 유해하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유해한 전자파는 바로 요게 주파수 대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주파수를 통해서 알아본 것처럼 우리 모든 친구들도 친구를 움찔하게 만들고 서로에게 힘껏 펀치를 날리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상대방을 움찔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상대방을 힘들게 하는 것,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의 뇌를 멈추게 하고 어떤 경우 상대방을 죽이기까지 하는 욕을 말본새에서 제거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길들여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기 여러분보다 언니 오빠들이 도미노를 쌓아요. 팀원들이 최고로 듣고 싶은 단어로 디자인해서 도미노를 쌓는 거예요. 근데 어떤 결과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고등학생 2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우선 같은 학교 선후배 10명이 한 그룹으로 모이게 한 후 도미노를 쌓게 했습니다. 이때 양 팀에게 똑같이 주어진 임무는 팀원들끼리 협의해서 자신들이 가장 듣고 싶은 말을 찾아낼 것. 양 팀의 학생들이 찾아낸 말은 잘한다와 난 널 믿어. 둘 다 신뢰와 칭찬의 기운이 가득한 말이죠. 양 팀이 쌓아야 할 도미노는 3,000개, 3시간 내에 모두 쌓아서 글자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사소한 실수에도 공든탑이 쓰러지는 실패를 여러 번 경험하게 되는 것이 도미노 쌓기. 승리는 날 믿어 팀. 그렇다면 도미노 쌓는 동안 이 팀원들은 서로 어떤 말을 주고받았을까요?
맞아, 맞아, 맞아. 저기 되게 이쁘다, 난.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제가 심호 하나 할 때마다 심호흡 한 번씩 해.
욕설은 물론 실수한 팀원을 비난하거나 질책하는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중도 포기해버린 잘한다 팀은 서로 어떤 말을 주고받으면서 도미노 쌓기를 했을까요?
아, 안 떨어뜨리기 잘해야 돼. 나? 너 나 한 번만 더 건드려봐.
장난 같은 욕설이 오고 가고 실수한 팀원에게 도미노 조각을 집어던지기도 하는데요.
언어가 사고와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부정적인 말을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사고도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뭐 A, C 행복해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아, 좋아 이렇게 이제 하는 것처럼 다 이렇게 다 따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안 될 거라는 가정을 갖고 시작을 하는 사람과 아니야 잘할 수 있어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 업무 능력에서나 아니면 뭐 학업 성취 능력에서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자, 어때요? 어떤 한 팀은 서로 존중하고 비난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도 포기한 팀은 서로를 막 비난하고 막 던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만약 도미노를 쌓는다면 어떤 그룹에 속해서 쌓고 싶나요? 네, 그렇죠. 존중하고 이해해주는 그런 팀과 함께하고 싶지요. 그러려면 나 자신부터 그렇게 배려하는, 존중하는 그런 말을 하는 친구가 되면 좋겠죠? 우리가 시작할 때 읽은 성경을 사랑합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다 함께 잠언 18장 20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이 말씀을 보니까 말에 뭐가 걸려 있어요? 죽고 사는 것, 즉 우리의 생명이 걸려 있어요. 그만큼 우리의 말을 하는 혀는 힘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 씨앗이 있습니다. 각 씨앗마다 어떤 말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막, 그죠? 당신을 보고 싶어요. 뭐 이렇게 당신뿐이에요. 뭐 이런 말. 예, 다 적혀 있네요. 그런데 말에는 말이 씨가 된다는 그런 속담이 있죠. 그렇죠? 만약 우리가 말한 대로 싹이 나서 그렇게 자라나고 실현이 된다면 우리는 매우 신중하고 매우 품격 있게 행동을 할 거예요. 왜요? 이 씨앗의 심은 이 화분처럼 막 자라난다면 말이죠. 자, 이 씨앗에 이렇게 심은 화분에 이렇게 심은 이 씨앗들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니까 어떻게 자라났어요? 예, 이 씨앗의 이름대로 참 예쁘게 이렇게 자라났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말본새가 이렇게 자라나기를 간곡하게 바랍니다. 모든 친구들이 말본새에서 긍정적인 품격을 기르게 된다면 여러분의 앞날은 이 씨앗처럼, 정말 씨앗의 이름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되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든 여러분의 말투, 말본새를 보고 있거든요. 말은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부모님도 관심이 있지만 주변의 친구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요. 특별히 여러분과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이 더 관심이 있습니다. 누가 있죠? 네, 제일 먼저 부모님, 학교 친구, 선생님, 학원 친구, 학원 선생님, 목사님 등등등. 자, 이제 마음을 잘 다잡고 품격의 말을 하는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입주민의 막말로 경비원이 분신해 목숨을 끊은 아파트입니다.
앞으로 CEO도 되고 사회를 리드하게 될 친구들, 우리들이잖아요. 그죠? 수많은 CEO들이 비즈니스 비법을 삼는 게 뭐라 그래요? 웨이터의 법칙입니다. 나에게는 친절하지만 웨이터에게 무례하다면 관계를 이어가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우리 오늘 집에 돌아가면서 만나는 그 낮은 분들한테 이렇게 말해보면 좋겠어요. 만나는 분들한테요. 네, 수고하시네요 하고요. 이런 말을 사람들로 하여금 힘을 내게 하니까 그렇습니다. 말본새로 사람을 때리기도 하고, 말본새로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다치기도 하고, 또 말본새로 사람을 움찔하기도 하고, 또 이런 어떤 경우는 삶을 앗아갈 수도 있어요. 또 말본새로 어떤 사람을 이렇게 안아줄 수도 있죠. 이제는 이렇게 말로 안아주는 혀의 힘을 가진 우리 원주삼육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는 꿈이 있어요. 그 꿈을 이루려고 노력하잖아요. 그죠? 그 결과가 아름다운 수확이 있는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가꾸어야 됩니다. 나에게 정직해야 되고요. 또 성경을 사랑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용기를 얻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 함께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말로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는 말씀이에요. 자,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누에 나방의 애벌레인 누에를 여러분 알아볼까요? 누에 나방의 애벌레인 누에는 뭘 먹고 자라죠? 네, 우리가 아는 뽕나무 잎을 먹는데 다른 잎도 먹어도 돼요. 그런데 다른 나무 잎도 많이 먹어도 되는데 이 누에 나방이 되려면 꼭 뽕나무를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완전하게 자라려면 말이죠. 자, 아래서 애벌레 그리고 번데기, 누에 나방까지 이어지는 이 하나하나의 과정을 뽕나무 잎을 먹으면서 이겨내는 누에 나방. 자, 우리는 주어진 순간순간마다 완전한 생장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열매를 찾아서 섭취하면 정말 좋겠어요. 그 열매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이 혀의 힘을 가진 그런 하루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잠언의 말씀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한 사람은 열매를 맺는 말을 하여 좋은 것을 넉넉하게 얻지만 반역자는 폭행을 당할 뿐이다. 자, 폭행을 당합니다. 뭘로요? 열매 얻는 그런 말로요. 자, 우리도 열매 맺는 그런 말을 하면 좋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한참일 때 연합국 중에 하나인 영국의 총리가 된 윈스턴 처칠, 여러분 알죠? 예, 상대편은 누구예요? 네, 바로 히틀러였습니다. 처칠이 1941년 10월 29일 옥스퍼드 대학에서 축사를 합니다. 젊은이들이여, 절대 굴복하지 마십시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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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복하지 마십시오. 네, 정말 잊지 못할 축사를 했습니다. 이런 윈스턴 처칠이 총리로 취임할 때 국민에게 감동을 준 이런 말을 했어요. 나에게는 피와 수고와 눈물과 땀 이외에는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세계를 암흑의 시대로 후퇴시키지 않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처칠의 말대로 영국은 싸웠고 영국과 연합국은 승전했습니다. 이처럼 리더의 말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말본새를 다듬고 아름다운 말을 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말로 뭐가 열린다고 그랬어요? 네, 말에 열매가 맺힌다고 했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성경을 사랑하며 말씀을 보면서 채플의 결론을 지어보겠습니다. 성경을 사랑합니다 말씀 야고보서 3장 5절 6절입니다. 이와 같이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그런데 혀는 불이요, 혀는 불의의 세계입니다. 혀는 우리의 몸의 한 지체이지만 온몸을 더럽히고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르고 결국에는 혀도 게헨나의 불에 타버립니다. 자, 그런데 혀가 어떻게 된다고요? 불이라고 합니다. 혀가 불이에요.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엔 다 타버린다는 거죠. 자, 여러분의 혀로 불을 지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십니까?
자, 우리 원주삼육 친구 여러분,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본새를 잘 가꾸기를 바랍니다. 욕이 생각할 때 아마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서로가 약속된 대처를 찾는 게 좋은 방법일 거예요. 또 욕의 뜻이 뭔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대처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욕을 막으라고 딱 싶은 마음이 있을 때는 심호흡을 통해서 이렇게 불을 끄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왜 그래야 됩니까? 네. 누군가가 아니 내가 그 말본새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래에 더 많은 기회를 말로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우리 원주삼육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말본새가 더욱더 아름다워져서 친구들을 그렇게 아름다워져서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모든 사람이 축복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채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